안녕하세요. 스포츠를 더 깊이 있게 즐기는 방법. 여기는 올플레이입니다. 첫 번째 경기 스타드 렌 vs 낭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홈팀 렌은 11승 2무 16패로 11위에 위치해 있으며 최근 5경기 2승 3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 르아브르전 5대1 대승으로 분위기를 되찾았고 칼리무엔도, 마투시와 알타마리의 유기적 연계가 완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베에 감독의 3-5-2 시스템은 윙백의 활동량을 통해 빠른 트랜지션을 중심에 두고 있으며 중원은 포파나와 마투시와가 밸런스를 잡고 있습니다. 수비진은 루어, 자케, 브라시에의 안정적인 구성이나 빌드업보단 수비 집중형 구조입니다. 반면 원정팀 낭트는 7승 9무 12패로 13위에 위치해 있으며 최근 5경기 2승 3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 니스전 2대1 승리로 반등에 성공하며 아블린과 아우구스토의 결정력이 빛난 경기였습니다. 콩부아레 감독은 3-4-3 포메이션 속 유연한 5백 전환을 활용하고 있으며 수비진은 아미앙, 팔루아, 소우의 안정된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만 코클랭, 치리벨라, 제재의 결장은 중원 수비 밸런스와 세트피스 수비 모두의 부담 요소입니다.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렌은 공격 전개 속도와 마무리 완성도에서 상승세를 타고 있으며 중원과 이선에서의 빠른 전개가 강점입니다. 반면 낭트는 중원 핵심 자원들의 연쇄 이탈로 인해 후반 집중력과 수비 조직력 유지에 한계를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두 팀 모두 최근 다득점 경기를 연이어 기록 중이며 중원 허리 부상 속에서 상대의 역습에 쉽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후반 들어 렌이 앞서는 흐름을 만들며 난타전 속에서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됩니다. 따라서 스타드렌 승 오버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댓글에 올플레이라고 남겨주신 뒤 댓글 링크 통해서 연락주시면 무료 멤버십방 입장과 2만원 혜택의 이벤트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 에스파뇰 vs 헤타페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홈팀 에스파뇰은 9승 8무 13패로 15위에 위치해 있으며 최근 5경기 2승 2무 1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두 경기 셀타비고와 바예카노전에서 수비와 역습이 완성도 있게 작동하며 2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가르시아 중심의 골키퍼 라인 쿰불라, 에밀랄리 센터백 조합이 후방을 단단히 지키며 무실점 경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중원은 푸아도와 우르코의 커버 범위가 넓고 곤살레스는 이선 침투에서 위협적이며 호베르토는 최근 두 경기 연속골로 득점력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반면 원정팀 헤타페는 10승 9무 12패로 11위에 위치해 있으며 최근 5경기 3승 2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직전 경기 라스팔마스전에서 수비 붕괴로 인해 3대1로 패배하였습니다. 중원 미아와 아람바리는 체력 저하에 따라 후반 전개력이 급감했고 베르나트의 수비 불안이 반복적으로 노출되고 있습니다. 보르달라스 감독의 4-4-2 시스템은 세컨볼 회수와 압박에 초점이 맞춰졌지만 최근 4경기 7실점으로 안정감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에스파뇰은 전반적으로 탄탄한 수비 밸런스와 후방 빌드업 완성도로 경기를 지배할 수 있는 여력을 지니지만 푸아도의 이탈은 전방 전개 속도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면 헤타페는 롱볼 전환으로 실리를 노릴 가능성이 크지만 수비 라인의 조직력 저하와 카드 리스크가 커 불안정한 운영이 예상됩니다. 두 팀 모두 공격 전개에서 핵심 자원이 결장한 상황으로 지루한 공박 속 저득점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무승부 언더 추천드립니다. 올플레이의 무료 분석방 문의는 영상 댓글을 클릭하신 후 댓글 내 링크를 통해 접속하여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입장 안내해 드립니다.